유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이 멀리 홍대까지는 또 어떤 어쩐 일로 오셨어요 아~ 그은독타에바스에 피부과 치료와함습니다 아, 네. 저번에 또 인천점에서 받으셨잖아요 아~ 네. 저번요근저우에카라가점에에서인또서왔요저인서또 그 젊음의 거리이기도 하지만 외국인들이 방문했을 때 가장 많이 오는 곳이 홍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네요. 일본인들 일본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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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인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는 길도 좀 알려드리고 네. 한번 하겠습니다. 안니번 네. 출구에서 나와서 쭉 걸어 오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애플 스토어가 있습니다. 여기 정면에는 이제 입구가 없어요. 그래서 애플 스토어에서 이제 좌회전을 하면 됩니다. 네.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어, 올리브영도 소개해줘요. 네, 일본인 분들도 올리브영 많이 오시나요? 대요 올리브영은 나라 가나다 중나막가르아스 올리브영 일본 일본의 약간 동키호테 같은 느낌. 드럭스토어. <laughs> <laughs> 야, 드럭스토어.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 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네, 가링이 올리브영 그 칼모노모 하고싶 올리브영 지나서 왼쪽으로. 그래서 바로 한 블록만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H 큐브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쪽 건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가볼까요? 저희 닥터에버스는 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닥터에버스 5층 확실히 이게 홍대는 느낌이 다르구나 자 인천... 이틀 전에 인천점에 갔는데 그 때가 또 뭔가 다른데요 기대됩니다 아무래도 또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홍대 이런데 놀러온 김에 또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혼대 와, 고속철도에서すぐ 1번데これちゃうんで, 공항から. 어, 공항 철도 나왔어요? 네, 네. 아. 아, 네, 저올라습어요 네, 올라가어요 네. 여기가 홍대점인데. 오, 길에. 예, 오 되게 박물관 같죠. 와, 희로이 씨. 오, 무스이 되네요. 여기 들어와서 잠깐 앉아서 대기하고 계시면은 여기, 여기 앉아 계실까요? 네. 사실은 이래는 あん あのー、美活してないんですよその分こうやってこういうところ来た時にあのー、しっかり管理してもらって、うん、それを維持できるようにはしてます話すりーもうラゴルフ転さてやりによちおよき日本のルーパインねー壊すゴルフ三十分もう えスクワット 3, 千3万6千回分の評価<ー>すごいおお w i f i もある嬉しいありがたいなんかここの雰囲気が韓国の半夜のハ,ハノっていうんですか、半夜みたいな雰囲気がする小池<ー>とかあの照明とかがそういう雰囲気がありますね

부모님 <무늬> 같은 경우에는 네. 한국말이 잘되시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한국말이 아예 안되시는 분이 왔을 때는 상담 같은 경우 어떻게 진행되나요? 아, 네 저희 통역 선생님도 계시고, 네 안쪽에 관리사 선생님도 세분 정도 되시고, 그리고 우리 실장님도 일본어 학원에 다니시고 <무늬> 아, 와 엄청 <그럼> 무럭무럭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세세가 그 파사콘의 화면で 엠을 보여주게 그래. それ見ながら説明してくれたんで分かりやすかったです。先生もあのちょっと日本語もあの混ぜてくれるみたいなんで、あのそうするともっともっと安心してあの分かりやすくて良かったです。 リハーサル終わりました。暑くてちょっとヒリヒリしたりしてて暑かったけどでも麻酔クリームしてるから全然大丈夫でした私は。よりかじめ冷感カップがなより良かったよ。<music> 今回はね痛みを結構感じましたねでも先生があのあ「痛み耐える必要ない」っていうふうに言ってくれたからもっとあの先生痛いですっていうふうに言うとここでレベル下げてくれたから大丈夫だったでもねやればやるほど痛みが増えてくるからで後半になったらまた下げてくれて最後まで大丈夫でした先生がちゃんと説明してくれたからよかった、うん 今手術がこう終わって、うんとね、多分ローション塗ってくれて、それでサンクリーム日焼け止めまで塗ってくれました。それでちょっとだけ、うん、アイメイクだんて軽くしてきました。はい、今日レ、えー、ニアジュとデンサーティーを受けて、今その後にと化粧水塗ってもらって日焼け止め塗って、それから。 全部終わった後に自分でアイメイメクししてて出てきました今日の手術全部終わったんですけどまだ今ちょっとヒリヒリしててちょっと赤くなって少し腫れてるかなでもこれからきっと一日ずついい感じになってくるのが分かる気がする肌がプルプルしてるのも感じます楽しみです。